자, 지금은 김포에서 수선박사라고 수선집을 하는 사장님을 잠깐 인터뷰를 하러 왔습니다. 자, 사장님 소개 한번 해주시죠.
나 옷 수선집, 김포에서 옷 수선집 오는데 뭘 궁금해서 물어보고 싶어요.
사장님, 그 어쩌다가 이게 수선을 하시게 됐어요?
내가 바느질만 사십삼 년째요. <clears throat> 양복점 하다가 기성복 시대가 되니까 세탁소 하다가 아 수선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수선집을 한 게 낫겠다. 세탁소 손님들이 세탁비 비싸다고 깎으려고 싸서 짜증나서 세탁소 안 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수선집만 합니다.
그러면 수선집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한 십오 년, 이십 년 됐습니다.
아, 그럼 수선집을 하면 다른 장사하시는 분들하고 비교해서 뭐가 좋고 뭐가 나쁜가요?
좋은 건 자유시간이 있다는 거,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거.
아,
저기 나쁜 점은 이 좁은 틀 안에 항상 갇혀 있다는 거, 좀 먼지 먹는다는 거, 예, 그런 장단점이 있어요.
근데 수선은 뭐 기술이 있어야 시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기술이 있으면 손님이 많고, 어, 기술이 부족하면 손님이 적겠죠.
네. 그럼 기술 없는 분들은 수선집 하고 싶으면 어떻게 시작을 하죠?
조금 배워서 해야 되고요. 이건 시간이 많이 필요하고,
아, 일반 수선집 들어가서 초보라도 배워야 돼요.
일반 수선집에서 채용 안 합니다. 월급 주고는 안 씁니다.
아, 그럼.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은 자기 수강료를 어느 정도 내고 이렇게 배우셔가지고 수강료를 내야 내가 모르는 걸 가르쳐 달라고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지, 월급을 받으면서 하려고 하면은 안 가르쳐주면 가르쳐 달라는 얘기를 못 합니다.
음. 아, 그렇구만요. 그러면 사장님께서는 그 어차피 뭐 수선도 장사니까 이거 장사 잘 되려고 뭐 특별하게 남들하고 다른 뭐, 뭐, 뭐 노력을 해보시거나 그런 시도를 해보신 적이 있으시겠죠?
많이 있죠.
보통 어떤 특별한 노력들을 많이 하셨나요?
보통 이런 이런 사람들이 세탁소나 옷수선집이나 양복점이나 이런 분들이 일이 끝나면 저녁이면 술을 한 잔씩 해요. 근데 술 먹지 말고 그날 일해서 몰랐던 거 있으면 멀어도 괜찮으니까 찾아다니면서 직접 배워야 돼요.
아,
나는 저 전라북도에서 경기도 광주까지 부속사로도 가봤고, 이러는 거 배우려고 전라북도에서 인천까지 열다섯 번을 오르락내리락 했어요.
음, 아유,
그 정도 정력이 아니면 어, 지금 여기까지 안 왔겠죠.
음. 그러면 고생도 엄청 하셨겠네요. 장사하시면서. 초창기에.
그거야 뭐 얘기할 필요가 없죠.
아, 항상 뭐 어느 장사건 간에 고생 안 하고 뭐 거저 얻는 성공은 없으니까요.
그럼요. 그런 걸 뭐 그건 뭐 나뿐만이 아니라 다 마찬가지니까.
네. 네. 사장님, 그러면 이게 사장님이 지금 이제 김포에서 수선집을 오래 하셨다고 그러는데, 야, 사장님이 그 수선집을 하면서 그 사장님만 터득한 노하우 뭐 한두 가지 있으면,
수선집 하면서 노하우는 특별하게 없고요. 조금 더 생각해서 조금 더 편하게 빠르게 깨끗하게 손님이 만족할 수 있게끔 해주면 되는데, 그 방법은 뭐냐?
음,
내가 기본 실력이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 소비자가 어떤 걸 원하는가 말을 자꾸 질문을 해서 그 의도를 파악을 해야 돼요. 소비자는 자기가 입고 싶어도 입고 싶은 의도를 표현을 못 하신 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적절하게 해서 그걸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서 해주면 됩니다.
아, 예. 그러면 만약에 수선, 지금 뭐 워낙 불경기니까 수선집을 한다고 이렇게, 이렇게 끼웃끼웃 하시는 분들이나 이렇게 뭐 수선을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이 뭐 주의해야 될 거나 뭐 신경을 쓰고 아, 이런 거는 짚어, 짚고 시작을 해야 된다. 그런 것들 특별히 있을까요?
네, 무턱대고 시작하면 안 되고요. 시작을 해서 일 년 내지 이 년 정도는 돈벌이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냥 임대료나 교통비, 밥값 정도 벌면은 다행이라고 생각하시고, 물론 초보자에 한해서 얘기를 드린 겁니다.
음,
그리고 어, 일, 이 년 정도 이렇게 경험을 쌓고 이사를 하고 나서 어, 그 경험이 바탕이 돼서 조금씩 조금씩 실력이 늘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자본은 처음부터 많이 투자하지 마세요. 물론 망해도 크게 손해볼 일은 없지만 노력에 비해서, 시간에 비해서 내 손에 남는 게 없어.
음,
그게 어, 필요 없는 시간이 흘러가 버린 거예요.
아, 음, 그렇구만요. 그러면 사장님, 보통 수선집은 다들 그 동네에도 있고 막 여기저기 많은데 다들 규모가 작잖아요. 사장님께서도 여기 가게를 딱 잡으실 때, 뭐, 가게를 뭐 답사를 한다든지 뭐 어떤 포인트에서 이, 딱 이 자리를 이게 잡게 되셨어요?
아, 그 가게를 얻을 때는 있잖아요. 그냥 한번 보고 이렇게 얻은 게 아니고 아침 출근 시간, 퇴근 시간, 또 토요일, 일요일 유동인구도 봐야 되고요. 주변에 가구 수가 몇 가구나 된가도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지금은 인터넷 시대에 가지고 네이버에 주소만 찍고 찾아옵니다. 그래서 뒷골목에도 상관은 없지만 이왕이면 주변에 관공서, 예? 특별한 게 있어서 어, 찾아오기 쉬운 가게면 더 좋고, 가게는 이왕이면 넓은 게 좋습니다.
음,
기계는 많을수록 내가 일하기가 편하니까.
음, 음. 알겠습니다. 아니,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뭐 꼭 수선집이 아니더라도 이제 뭐 직장 다니다가 이제 퇴직한 사람도 많고 지금 뭐 젊은 직, 저 청년들이 취업 취업을 못하고 이렇게 많이들 지금 쉬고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아, 내가 한번 뭔가 뭐 수선이 아니더라도 뭐 장사면 장사, 먹을 거면 먹을 거, 판매면 판매 요런 거를 시도할 만한 사람들한테 꼭 해주고 싶은 말- 말씀 있으면 한두 가지만 해주세요.
네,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서 주식 투자를 해도 알고 투자를 한 사람들은 손해를 덜 봅니다. 모의 투자한 것처럼 내가 통닭집을 하든지 맥주집, 호프집을 하든지 거기서 마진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주인이 돼서 어느 정도의 몇 프로의 마진이고 손님이 얼만큼 와야 되는가, 이걸 시뮬레이션으로 혼자서 잘 계산을 해보시고 확실하게 알고 나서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무턱대고 이윤만 가지고 장사를 시작하시면 구십 퍼센트 이상 손해보고 망하게 됩니다.
아,
백 퍼센트 자신 있을 때 하세요. 조금씩 조금씩.
아유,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이 바쁘신 시간 이렇게 귀하게 내주셔서 인터뷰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박 나세요.
네.